배칠수 9595.
박희진의 구호고쇼.
한 번 빠지면 내안할 수 없는 뻘박 같은 토크, 뻘전.
신개념 시사 토크쇼 뻘전 사회를 맡은 유 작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늘 이렇게 예, 환호해 주시고 고맙습니다. 자, 고정 출연자들 소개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차례대로 소개하시죠.
술래 술래가 술래야. 안녕하십니까. 소금 먹는 개불 같은 쌔바닥의 소유자 김술래입니다.
예, 울지 않겠습니다. 보려 김열입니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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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보수의 핵인싸! 언저리예요.
예, 살아있네요 목소리가.
네.
예. 자, 뻘전 시작합니다. 참 오늘까지도 이 얘기를 해야 하나 싶기도 한데요. 지금 워낙 뜨거운 감자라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얘기를 안 하기 어려운데.
까도 까도 새로운 의혹이 나오는 강남 양파 조국 가게 오늘도 가자!
가자.
가자!
Everybody stand up.
아, 대통령 지지율도 떨어졌던데 이거야말로 조국 특수네.
어?
아우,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아이고 진짜 신들 나셨네요 정말.
자자, 지난 23일 고려대와 서울대에서 조국 반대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 말로만 평등과 공정을 외치던 좌파 진보 인사의 이중성에 우리 청년들은 분노를 하였고 그 분노만큼이나 촛불은 활활.
타오르지 않은 것 같던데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던데.
네, 무슨 말씀이세요?
예, 저도 전해드렸는데요. 그 고려대와 서울대의 촛불 집회가 기대에 못 미쳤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기대에 못 미쳤다니. 서울대 고려대 모두 500여 명가량의 재학생 졸업생들이 다 모였는데.
500명은 주최 측 주산 인원이고요. 예, 또 재학생 졸업생만 모였던 것도 아니고, 그렇죠?
아, 재학생 졸업생만이 아니었다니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아, 그럼 뭐 학생들 말고 다른 외부인들의 개입을 했다는 그런 말인가요?
순수한 학내 집회는 아니었던 정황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런 논란이 있을까봐 애초 우리 두 대학의 집회 주최자들은 정치색을 배제하겠다고 사전 천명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했죠. 그런데 그 사전 1000명과는 달리 고려대는 촛불 집회 준비하던 인물이 자유한국당 청년 부대변인 출신, 또 부산대는 집회 준비위원장이 자한당 부산대 지부장 뭐 이렇게 밝혀져서 학생들이 사퇴를 요구하기도 했고, 단국대에서는 단국대생이 아닌 사람이 단국대생을 가장해서 기자회견을 열었다 이런 주장도 제기되고 있고, 서울대는 친박단체가 집회를 주최했다 이런 의혹이 또 제기가 되면서
아유, 예, 어디까지나 그래요.
의혹일 뿐이지 않습니까? 뭐 밝혀진 거 있어요?
조 후보자도 마찬가지예요. 아직까지는 다 의혹일 뿐이죠.
그러니까 딸의 입시 부정 여부를 명명백백히 밝히라는 겁니다. 어떻게 대학에 가는데 필기시험을 치지도 않고 합격을 해?
아, 잠깐만요. 뭔가 조 후보자 딸만 특혜를 받아서 논문에 이름 올리고 그냥 대학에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당시 고대 수시 전형에 필기시험이란 건 논술밖에 없었어요. 필기시험이 없는 전형에 지원해서 합격한 건데 필기시험 왜 안 쳤냐라고 공격을 하면 이건 어쩌자는 거죠?
그러니까 특혜라는 겁니다. 특혜. 필기시험 없는 특별 전형. 극소수의 특권층 자녀만 들어갈 수 있는 황제 전형 아니에요?
그해 수시 1차 정원 860명 중 200명이 조 후보자 딸과 같은 케이스의 전형으로 합격을 했어요. 무슨 황제가 860명 중에 200명이나 황제야.
그의 황제가 풍년이었나 보지 뭐.
뭐래요. 200명이나 뽑았지만은 그게 일반적인 국민들은 접근하기 쉽지 않은 황제 전형, 부유층 특권층에 더 유리한 전형이었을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게 보여요. 그런데 그 전형 입시제도 언제 만들어졌죠? MB 때 만들어졌어요.
그런 제도가 있었더라도 조 후보자 딸은 응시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그것도 빠르게.
입으로는 공정과 평등을 외치더니 자신의 가치와 충돌하는 제도의 과실은 다 누리겠다 이 말입니까?
예. 아유, 뭐 소리 좀 지르지 마시고 그 목만 쉬어요. 아직 그 토론 시작도 안 했는데. 예, 아무튼 바로 그 점에 대해서 말씀 뭐 잘해주셨는데 어제 조 후보자가 이제 사과를 했죠. 자신이 개혁주의자가 되기 위해 노력했지만은 자신의 아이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하지 못했다. 아니했다. 당시 존재했던 법과 제도를 따랐다고 하더라도 그 제도에 접근할 수조차 없었던 그 국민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준 점, 이것은 이제 사과를 한 거고요.
뭐 사과고 감이고 수박이고 뭐 됐어요. 조 후보자 딸의 대학 입시 과정은 여러모로 구려.
그렇게 구려 보이면 전수조사를 한번 해봐요. 전수조사.
아유, 참.
당시 그 전형으로 대학에 갔던 학생들, 학생부 종합전형에 논문 올린 학생들 싹 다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아이고. 아니 뭐 저 또 뭐 그걸 또 뭐 전수조사까지 합니까? 뭐 이제 와서.
왜요? 뭐 쫄리는 거 있나?
어머, 쫄리다니? 저 이래봬도 55년 양띠예요.
아, 뭐야? 55년 양띠가 왜 여기서 왜 나와?
제 나이를 보시면 우리 애들 대학 입시 시기가 나올 것 아닙니까? 우리 애들 때는 그런 전형 없었어요. 다 생으로 시험 쳐가지고 들어갔지. 안 그래도 짜증나는데.
잠깐만. 술래연 55년생이면 올해 연세가
65세.
65세요. 와, 그렇게 많으셨어요.
어머, 들었어. 어머, 깜짝이야, 들었어.
와, 정말 많으셨네.
그렇게 안 보이죠? <laughs> 제가 동안이란 말을 참 많이 들어요.
아, 자, 동안은 모르겠고, 하여튼 성대모사 톤이 좀 더 원본 인물 연령에 좀 맞춰가지고 좀 노숙하게 조정할 필요는 있겠다.
됐어요. 왜 시비야?
그런 생각을 한번 좀 해보게 돼.
뭔 톤을 조정해? 어차피 일도 안 똑같아. 그냥 가.
술래연, 죄송합니다. 보리언보다 3살이나 더 많이 잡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보리언이 결례를 많이 저지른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누나라고 불러.
예, 누님.
지금 누나 동생 찾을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우리 보수가 똘똘 뭉쳐서 조국을 공격해야 될 타이밍이에요.
맞습니다. 보수전사 오조리원 공격하세요. 보리온 후방에서 지원 사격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 튼튼이 있어요.
어?
조 후보자가 과거에 뭐라고 했습니까? 모두 다 용이 될 필요는 없다. 붕어 가재로 살아도 개천에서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자! 이렇게 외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정작 자기 딸은 용을 만들려고 용을 쓴 그 이중성, 거기서 분노들은 분노를 하는 겁니다.
벌써?
아, 조국 사태를 볼수록 우리 김 의원님 너무 억울해서 어떡해.
아, 갑자기 보리온은 왜 또
김 의원님은 딸 용 만들려고 하진 않았잖아요. 정직원 만들려고 그랬지.
정치? 아니, 그 얘기를 지금 왜?
자기 딸은 온갖 특혜 크릭 태워서 의사 용 만들려고 해놓고 그냥 소박하게 대기업 정직원 만들려던 김 의원님만 딸바보 만들고 말이야. 정말 나라도 1인 시위하면서 울었을 것 같아.
아니, 왜 또 보리온 딸 얘기를 꺼내시고?
김 의원님, 이 자리에서 속 시원하게 얘기하세요. 나는 내 딸 용 만들 생각 없었다. 그냥 정직원 만들려고 했다.
아니, 정치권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니까 그 얘기를 그렇게 해요.
그래요? 그럼 뭐 만들려고 그랬을까? 아, 들깨 만들려고 했나?
아니,
그래서 인성검사, 어학능력 다 패스했어?
누님! 눈이 왜 이래요 나한테?
아니, 나는 동생 두둔 아니라고 대변해 준 거야.
아,
왜 눈을 부라리고 그러나?
제가 어제 눈을 부라렸다고 합니까? 보리온 눈 크기가 불알 만한 크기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불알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한 그 정치 공세이자.
알았어, 알았다. 이제 앞으로 누나가 잘할게.
예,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끝났는데 <laughs> 뒤에가 없어.
네. 뒤에 없자 확실한 거지?
한 장 더 있는 줄 알고 저도 많이 봤는데, 예, 이게 쓰다가 보낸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봤는데 참 급 끝나길래 뒤에 있는 줄 알았는데 끝이죠? 아, 우리 보로 마무리를 지으라는 건데.
보리온이 그러면 노래 소개를 하겠습니다. 보리온을 계속해서 딸바보로 낙인을 찍어.
뭐야 뭐래, 그냥 딸바보로 찍어 찍어. 송가인 찍어. 이거 대본 끝난 거 맞지?
사랑이란 얄미운 장난.